안녕하세요. 심플로또입니다. 지난 1195회차 1등 당첨번호로 3번, 15번, 27번, 33번, 34번, 36번, 그리고 보너스 번호로 37번이 나왔습니다. 오늘은 1등 당첨 번호들 중에서 15번이 나왔을 때 다음 회차에서 나올 가능성이 높은 숫자의 패턴을 알아보겠습니다. 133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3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3번이 나왔습니다. 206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3번이 나왔었고 그 다음 회차에 3번이 나왔습니다. 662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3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3번이 나왔습니다. 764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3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도 3번이 나왔습니다. 1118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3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3번이 나왔습니다. 1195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전 회차인 1194회차에 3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인 1196회차에 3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다음 표입니다. 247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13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나왔습니다. 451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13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나왔습니다. 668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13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나왔습니다. 1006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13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8번이 나왔습니다. 1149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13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8번이 나왔습니다. 1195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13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는 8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
다음 표입니다. 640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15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12번이 나왔습니다. 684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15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12번이 나왔습니다. 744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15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12번이 나왔습니다. 1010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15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12번이 나왔습니다. 1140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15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12번이 나왔습니다. 1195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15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는 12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다음 표입니다. 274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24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20번이 나왔습니다. 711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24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20번이 나왔습니다. 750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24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 20번이 나왔습니다. 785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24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20번이 나왔습니다. 1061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전 회차에 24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20번이 나왔습니다. 1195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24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는 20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다음 표입니다. 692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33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30번이 나왔습니다. 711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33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30번이 나왔습니다. 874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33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30번이 나왔습니다.
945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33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30번이 나왔습니다. 1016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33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30번이 나왔습니다. 1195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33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는 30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 다음 표입니다. 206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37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38번이 나왔습니다. 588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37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38번이 나왔습니다. 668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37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38번이 나왔습니다. 1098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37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38번이 나왔습니다. 1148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37번이 나왔었고 다음 회차에는 38번이 나왔습니다. 1195회차에 15번이 나오고 이 전 회차에 37번이 나왔었기 때문에 이번 회차에는 38번이 나올 가능성이 있습니다.